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새 참 재밌죠. 한국 사람들이 좀 생각을 좀 안 하고 사는 건 맞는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예. 좀 서양하고는 좀 다르긴 달라요. 네. 어, 이 십구 세기 중반부터 말이에요. 그 신문 뉴스는 말이에요. 상품이었어요. 사실이든 소문이든 간에 스토리가 잘 포장되면, 그리고 그게 이제 대중한테 신뢰만 주면 그 성공한 뉴스가 됐죠. 그러니까 십구 세기 중반 영국의 언론사는 말이에요. 매일 데스크에서 살인, 방화, 절도, 스캔들을 갖고 오라 그랬다. 그러지 않으면 기사의 자격이 없었어. 그런 뉴스가 잘 팔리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천십일 년 그 로이터가 말이에요. 기후변화 뉴스 채굴 하는데 도무지 할 수가 없다고 손을 두 손을 다 들었어. <laughs> 특파원이 징징댔습니다. 기후변화를 어떻게 기사를 만들려고 하는데 소스가 너무 없다. 응? 기후변화가 일어난다는 게 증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나보러 어떻게 기사를 쓰라는 거냐. 그러고 그러다가 편집부도 그렇지. 응. 네가 봐도, 네가 봐도 그렇지. 응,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어, 이천십일 년부터 그 로이터가 그 기존의 그 기후변화 뉴스를, 뉴스량을 오십 퍼센트 줄여버렸어. 도무지 뭐 기사가 안 나오는데 어떡한 말이야. 근데 진실을 말하면 되거든요. 진실을 말하면 말하, 말하는데 소스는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상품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로이터 통신이 말이에요. 기후변화 뉴스를 내보내는데 인용한 기후변화 과학 논문, 논문이 삼 퍼센트였습니다. 삼 퍼센트. 수치적으로만 본다면 구십칠 퍼센트 로이터 통신이 보내준 기후변화에 관한 기사는 구십칠 퍼센트 가짜라는 소리야. 뉴스라고 하는 건 말이에요. 발굴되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만드는 겁니다. 그거를 진실로 믿고 살겠다고요? 참 정말 우리 시대가 말입니다. 기자라고 하는 것들은 말이에요. 이 나부랭이들은 뭐냐면 자국이나 외국에 나가서 영업해서는 원자재, 응? 데이터 원자재를 조달하는 놈들이에요. 뉴스 가공하고 비교 우위 무역은요. 역시 이제 미국, 영국, 프랑스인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그 AP, AFP, 유피아이, 또 로이터 이 네 개 빅, 빅 뉴스 통신 그 공장, 뉴스, 뉴스 공장이 그 소스를 막 캐오는 곳이 어디냐면 삼십사 퍼센트가 미국, 이십팔 퍼센트가 유럽, 십칠 퍼센트가 아시아, 십일 퍼센트가 남미, 육 퍼센트가 중동, 사 퍼센트가 아프리카였어요. 그러니까 실제 원자료도 거의 미국과 유럽에서 갖고 왔다는 소리밖에 더 되냐고.
마치 미군 기지라든가 나토 기지 심어놓는 것처럼 원, 그 원자재 광부들, 특파원들, 특파원들을 심어놓고 뉴스를 가공해서, 응? 버거킹, 맥도날드, 빅맥을 계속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어? 그 걸레 같은 불량식품을 갖다가 그걸 좋다고 받아 처먹었어. 어? 한국, 일본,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필리핀, 대만. 이 사 대 뉴스 공장을 빅포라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유피아이가 힘이 좀 약해져 갖고 빅쓰리라 그래. AP, AFP, Reuters. 이 회사가 팔십 년 지금까지 하나도 빼지 않고 전 세계 뉴스 공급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세계 주요 신문사 총 천칠백 개가 있고 방송사가 총 오천 개가 있는데 그 도매 물량을 공급하는데 세계 이, 세계 국가가 다 이백 개의 국가를 본다면 각 국당 평균 여덟 개 신문사, 각 국당 평균 삼십 개 방송사에 영상을 전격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단 말이야, 뉴스하고. 근데 아, 그 이상한 정보라고 해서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나? 받아들일 수 있죠. 왜냐, 가격이 싸거든요. 가격이 엄청나게 싸거든. 독립통신사도 있어요. 아주 질적으로 좋은 정보를 내, 갖다 주는. 근데 가격이 비싸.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비싸다고. 그러니까 싼, 싼 거. 맥도날드만 계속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전 세계 동, 저기 저 방송사, 언론사가. 에이에프피는 말이에요. 원래가 이제 프랑스 거잖아. 그래갖고 아프리카 전역을 다 커버를 하고 있다고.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의 뉴스를 수출하고 있지만 아프리카를 완전히 중앙을 다 그거 하고 있어. 어떻게 그, 어, 저기, 저기 뉴스를 만드냐면 아프리카의 그 지도자들이 이제 독립운동을 한다든가 주권을 주장한다든가 또 남미 쪽에 그 민주화 투쟁을 하는 사람들을 모두 다 테러리스트라고 딱 가공을 시켜버려. 뉴스를 딱 이렇게 가공, 가공 무역을 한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다시 세계로 수출한다고. 옛날에 한국이 원자재 들여와갖고 가공, 가공 무역했잖아. 똑같은 거예요. 기자들이 전 세계 나가갖고 이제 원자재를 갖고 들어오잖아. 그러면 저기 AFP 통신에서 다 가공합니다. 그 가, 그 저기 원자재 갖다 주는 애들이 천칠백 명이고요. 그 가공하는 새끼들이, 어? 이천사백 명이고 하루 오천 개 기사를 만들고 있고 삼천 개의 사진을 만들고 있고 삼백 개의 영상을 만들고 있다고. 그걸 전 세계에 다 수출하는 거예요. AFP 통신은 말이에요. 이 조작의 달인처럼 사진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오십육 개의 그 퓰리처상을 받았는데요. 서른네 개가 사진, 사진상이야, 사진상. 에이피는 말이야. 전쟁 때하고 전쟁 이전에 나치하고 사백만, 아, 미안합니다. 사천 개의 사진을 서로 사고 팔았다고. 영업하는데 아군하고 적군이 어디 있어.
Associated Press, 그 AP는 말이에요. 해외 구십구 개국에 이백사십팔 개 사무실을 두고 있고 하루 이천만 단원을 원자료를 받아갖고 가공해가지고 뉴스를 만들어서 세계 천삼백 개 언론 방송사에 대량 공급을 하고 있다고, 이 도매상이. 그래서 대충 어떻게 그 저기 저기 뉴스를 가공하냐면 미국하고 유럽 바깥의 세계 뉴스는 기근, 살인, 유혈 폭동, 정치 스캔들 이렇게 뉴스 공장에서 불량 제품을 만들어갖고 대량 수출하고 있고, 간단한 예를 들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독립한 베트남을 갖다가 베트콩이 점령한 지역이라고 뉴스를 가공해가지고 전 세계에 내보냈단 말이에요. 이런 그거 먹으면 탈나요. 설사합니다. 남미는 말이야, 그런 설사할 만한 그, 그 불량식품을 갖다가 자기네 그 통신의 육십 퍼센트를 받아들였고요. 한국, 일본, 필리핀은 거의 백 퍼센트를 다 받아들였어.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멍청한 거예요. 차라리 로이터나 받아들이지. 로이터는 금융 경제 전문 통신사잖아. 수입의 팔 퍼센트가 해외 증권사라든가 해외 뭐 증권방송이라든가 이런 데서 돈을, 그 돈을 번다고. 이백여 개국에 이천오백 명의 특파원이 있고 육백 명의 사진기사들이 원자재를 채굴하고 있단 말이야. 톰슨 로이터라는 걸 또 새로 만들어 갖고 말이야. 비교적 전문성 있는 주제를 다루는데 세계 대학하고 학계 논문 작성법을 만들어 갖고 그 기준을 만들어 갖고 미국 대학하고 학술 마케팅, 학술 정보 판매에 가-, 박차를 가하고 있단 말이야. 이 로이터가. 한국 대학도 이걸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톰슨 로이터사가 만든 논문 작성법을 그대로 만들어갖고 논문을 작성하게 한 다음에 그걸 디지털화 시켜갖고 톰슨사에다 넘기면 톰슨사가 돈을 벌어요. 그걸로 돈을 벌고 또 미국 대학을 일에서부터 십 개까지 다 최고로 만들어 놓고 미국 연구기관도 일에서부터 십 개가 다 최고로 만들어 놓고 미국 영국의 제국주의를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게 톰슨 로이터단 말이야. 그걸 최대한 도와주고 있는 게 한국의 대학입니다. 마지막 유피아이. 유피아이는 힘이 좀 약해졌죠. 유피아이가 원래 좀 힘이 셌어. 미국 건데. 에이피, 에이피도 미국 거고. 유피아이는 자꾸 재벌이 자꾸 이제 이렇게 가져가서 자기 거를 만들고 막 이렇게 분열이 자꾸 되니까 하다 보니 몸이 좀 약해져 갖고 에이피한테, 에이피 통신사한테 좀 많은 그 힘을 넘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천 년에 문선명이 인수하기도 했잖아요. 인수를 했든가 인수하려고 했든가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 사 대, 사 대 그 뉴스 공장, 뉴스 공장이 전 세계 뉴스를 구십 퍼센트를 다 좌지우지하고 통신을, 어?
Circulation 시키고 있다 그 말이에요. 유통시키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빅포가 등장한 그 천구백팔십 년대 에이피통신 같은 경우는 아시아에 하루에 구만 단어를 수출했거든. 근데 그 아시아에 가 있는 특파원, 특파원들한테 그 받은 원자료가 만 구천 단어야. 그러니까 뉴스 수출, 수출량이 수입량보다 사 점 오 배가 높아. 다시 말하면 원자료를 버물, 버무려 갖고 자국 뉴스와 함께 사백오십 퍼센트 뻥을 튀겼다 그 말이에요. 이 뻥튀기가, 어? 소매상, 소매 중개상인 유니버설, 에이오엘, 컬럼비아, 비아컴, 디, 디즈니 같은 데 넘어가갖고 그 밑에 있는 방송사들한테 그대로 또 가공된 채로 또 전달이 돼요. 이런 식으로 걸레 같은 뉴스들이 끊임없이 생산이 되었던 게 지난 사십 년인데 지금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여기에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광고회사가 몇 개가 참여했는지 알아요? 이백 개가 참여했습니다. 광고회사가. 그래갖고 군인들 세워놓고 연출하고 컷! 뭐 시작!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연출한 이미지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보고 있는 이미지예요. 우크라이나 사, 사태 말이에요. 어휴, 목소리 크면 안 되는데. 아이, 참, 참. 에휴, 참. 하여간 기자는 말이에요. 기자라고 하는 나부랭이는 뭐냐면요. 그 쓰레기잖아. 기레기라 그러잖아. 그 원래 기레기 맞아요. 기레기라기보다 원자재 광부야. 원자재 캐내면 회사에서 가공하고요. 그걸 수출하는데요. 앵커는 누구냐면요. 쇼핑 호스트예요. 앵커라고, 아나운서라고 하는 인간들은. 원자재 채굴 광부나 앵커나 스스로 뉴스를 가공하면 절대 안 됩니다. 파, 그 파면 되죠. 모든 뉴스 가공은 회사가 합니다. 기자는 원자재만 갖다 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P, 에이피통신이 만든 가공한 단어가 뭐냐면 불법 이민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 사용하려면 그 로열티 내야 돼요. 모든 정보는 다 돈이고요. 장사가 될 만하고 그러니까 갖다 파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정보 말이에요. 우크라이나 가는 그 전쟁 정보 말이에요. 그 정보 누가 얼마 주고 샀을 것 같아? 록펠러와 로스차일드가 얼마나 돈을 많이 주고 샀을 것 같냐고 정보를. 그러니까 에이오엘, 디즈니, 컬럼비아, 유니버셜, 비아컴 모두가 다 걸레처럼 소매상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뉴스가 다 똑같잖아. 이백 개 광고회사가, 이백 개 광고회사가 어, 뛰어들어서 만든 연출된 그림들을 죄다 내보내고 있는 거를, 어? 그거를 전 세계 방송국들이 받아갖고 내보내지 않습니까? 가격이 싸니까.
그러니까 주주들이 대다수가 세계화주의자고요. 수뇌부, 수뇌부들이고 핸들링을 하고 있잖아요. 이 뉴스 공장에는 말이야 또 씨아이에이라든가 에프비아이라든가 엠아이식스라든가 모사드라든가 정보기관하고 정보를 또 주고받아. 경쟁도 하고 도움도 주고 그래요. 간단한 몇 가지 예를 들어드릴게요. 이천십이 년에 말입니다. 그 차베스 대통령하고 베네수엘라, 이란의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이랑 같이 그 길거리에 서가지고 어 그 뭐 축하 연설을 했다고. 그러면서 차베스가 그 농담을 했어요. 야, 우리 두 명의 대통령이 서 있으니까 말이야, 저 기자들이 저 기자들이 말이야 워싱턴 방향으로 미사일 쏠 거라고 기사를 쓸 것 같은데 그랬거든요. 진짜 썼어요. <laughs> 만난 지 삼 일 만에 AFP 기사에서 아마, <laughs> 아마디네자드 대통령하고 차베스가 워싱턴을 미사일로 공격할 것이라고 써놓은 거야. 그걸 전 세계의 그 방송국이 다 받아들인 거야. 신문사하고. 정신병자죠? 이 정신병이 한둘인 줄 알아요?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 일 날 유엔 감시단이 시리아에서 지금 산, 그 반군들이 많이 전쟁을 벌이고 있어서 좀 어떻게 된 일인가 보러 왔거든. 그랬더니 삼 일 후에, 삼 일 후에 그 시-, 그 아사드 정부가, 아사드 그 시-, 시리아 정부가 자국민한테 샤린가스를 배포해서 죽였다는 거야. 근데 이 유엔 방문지로부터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었거든. 이런 정신병자 짓을 누가 하냐고, 정부가. 반군이 일부러 꾸몄지. 나, 나토랑 미국이랑. 그걸 에이피통신하고 에이에프피통신하고 로이터통신이 그대로 보도했습니다. 도대체가 한 나라의 대통령이나 정부를 뭐로 알고 있는 거지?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천 년 이후에 서방의 그 수뇌부들이 정, 아이큐가 침팬지 수준이라고. 누구도 이해 못하는 짓을 한다고요. 그리고 아사드 대통령 같은 사람한테 이제 저기 인터뷰 따라가잖아, 기자들이. 그러면 미리 말을 대놓고 해요. 응? 어떻게 얘기, 얘기하냐면요. 이 사태가요. 이 사태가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 대통령한테. 근데 어떻게 물어보냐? 물어보는 방식이 싸가지가 없어. 왜 이 사, 이 사태를 일으켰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완전 병신이야. 정, 정신병자 이런 병신이 없어. 오바마가 그랬잖아. 시리아 정부는 자국민을 죽이는 행동을 하지 말라. 누가 언제 죽여? 얼마나 답... 어휴. 저기 여러분들이 바깥에 바지 입고 나갔는데 어떤 아줌마가 오더니 왜 치마 입고 그래요? 남자가! 이러면 정신병자라고 봐야 돼? 아니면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봐야 돼?
푸틴한테도 그랬단 말이야. 푸틴이 참 인, 저기, 저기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야. 오바마가 그랬어. 러시아는 왜 냉전 시대를 회귀하려고 하냐고. 아, 누가 냉전 시대를 회귀한다고. 네가 혼자 말을 만들었지 그렇게. 지네가 말을 막 만들어요. 혼자. 혼자 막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다른 나라에 확 뒤집어 씌워. 그게 왜 가능한 줄 알아요? 에이피통신, 에이에프피통신, 로이터통신이 전 세계 통신의 구십 퍼센트를 탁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말이나 해도 먹힌다고 믿어서 그런 거예요. 우크라이나도 똑같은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그 모든 이미지와 뉴스 다 거짓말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하고 싶은데 백 퍼센트가 거짓말이에요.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은 저기 경영학과 다니는 사람들한테 좋은 책 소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어로 번역된 루머라고 있습니다. 루머가 어떻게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가. 장 노엘 케페로 책을 읽으시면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엄청난 브랜드가 탄생합니다. 네? 비티에스처럼 아무 능력도 없는 것들이 전 세계에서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국어로 번역된 것도 하나 있어. The Luxury Strategy라고 있으니까요. 읽어보십시오. 모든 뉴스는 다 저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이란은 전쟁 해본 적도 없는 나라죠. 근데 이란을, 이란을 완전히 핵 위협 국가로 만들어버렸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죠. 이게 모두가 다, 어, 통신사를 서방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러시아나 중국이 좀 미디어를 잘 몰라. 내가 보기엔 그래. 아, 무에서 아유를 만드는 건 뭐냐면, 에? 액팅 스쿨이 있어요. Catastrophe actor라고 있다고요. 위기 상황에 저그, 위기 상황만 연출하는 회사가 수십 개가 있어요, 미국에는. 그래갖고 만들어낸 게 그냥 보스턴 마라톤 폭탄 터진 거예요. 폭탄 터져, 거기 폭탄 안 터졌거든요. 근데 일부러 폭탄 터진 거로 만들어서 사람들 다리가 잘려나가고 이런 거 다 이게 다 연출한 거거든요. 이 우크라이나 지금 똑같이 하고 있어. 이백 개 광고회사가 사람들 불-, 불러 모아다가 알바, 아르바이트 비용 주면서 계속 돈을 만들어내고 있다. 어? 가짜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다 말이에요. 도무지 믿어지, 안 믿어지죠? 안 믿어지면 인-, 인생 잘못 사는 거예요. 그렇게 알면 돼요. 옛날에 진실을 보도하면 참된 언-, 언론이라 그랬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 공포에 떨던 시절에 진실을 전달하면 무모하다 그랬습니다. 지금은 뭔지 알아요? 무지하답니다. 진실을 얘기하면 공부 더, 더 해갖고 오라는 거야. 완전 바보 사회가 돼버렸다. 바보 사회가.
혼자 공부하세요. 언론 정보 믿지 말고요. 테레비 꺼버리시고요. 무엇보다 생각을 깊숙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바보로 평생 살다가 죽습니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지금 이 뉴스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또. <laughs>